저희 지금 어제 문 닫혔던 슈퍼를 다시 가보려고 해요. 과연 문이 열렸을지. 여기 레스토랑도 문 안 열고 이 마을에 슈퍼마켓 하나, 여기 레스토랑 하나밖에 없거든요. 과연 슈퍼마켓이 열렸을지. 어? 열었나? 열었다.
열었다.
열었다, 열었다. 분명 월요일에 문 닫는다고 써있었는데.
그러니까.
위에.
Hola. 어, 오픈?
Open, pero hasta cierto punto.
아, 그래서 못 들어가나 봐.
Pagar.
아, 그렇네.
어.
왜?
몰라.
그럼 뭐가 있는지 어떻게 봐?
그래서 봐야 되나?
에스텔라 맥주 있다. 여기 막혀있어요. 못 들어오고 있어.
No, tú te pusiste las municipales, en las otras no te pusiste.
이렇게만 볼 수 있나 봐. 낫겠다.
어.
어, Gracias, gracias.
아, gracias, gracias, gracias.
저희가 막 보니까 들어가게 해주셨어요. 진짜 구멍가게 느낌.
파스타. 진짜 다행이다, 여기 열어가지고.
여기 안 열었으면 진짜 끔찍해.
어.
전기는 공짜인가 봐.
Thank you. Have a nice day. Gracias.
진짜 살았다.
살았어.
살았어요. 저희 이제 밥 먹을 수 있어요.
살았어.